디저트도 있고요. 음료수는 무한리필이에요. 모든 재료도 무한리필이고요. 부족한 거는 바로바로 채워주니까요. 그리고 요리도 먹을 수 있어요. 이거는 가지튀김, 꿔바로우, 마파두부, 그리고 볶음밥 있고요. 꽃빵, 옥수수빵, 커스터드빵, 그리고 육수도 리필할 수 있어요. 고기 종류, 소, 목심, 삼겹살, 얼린 두부, 우동, 아, 냉동 중화면 있네요. 치즈 떡볶이, 물만두, 우삼겹, 양고기 이렇게 있고요. 굉장히 재료가 다양해서 좋아요. 피시볼들, 그리고 오뎅도 있고요. 게맛살, 소 심줄 같은 것도 있네요. 오징어, 새우, 게 이런 것들. 수저 다 가지고 와야 되고요. 앞치마도 있어요. 그리고 김치부터 해서 단무지, 각종 면들, 버섯들, 네, 곤약 같은 거, 얼린 두부, 콩나물, 부추, 쑥갓, 배추 이런 것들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라면 사리에다가 녹두당면, 그리고 여기 도삭면도 준비되어 있어요. 자, 구구향 훠궈의 소스바인데요. 소스바 입맛에 맞게 여러가지 조합해서 만들면 맛있어요. 제가 추천하는 거는 부추 절임하고 홍방, 이 두 가지는 꼭 기본으로 넣으시라는 거예요. 구구향 훠궈 같은 경우에는 백탕과 홍탕과 토마토탕이 나온다는 점이 상당히 독특하고요. 이렇게 뷔페니까요. 그러니까 무한리필 바에서 좋아하는 거 가지고 와서 넣으면 되죠. 소스 만들어 왔고요. 맛있겠어요? 자, 훠궈는 중독성이 있어서 입맛이 들리면은 계속 먹어야 되는 음식인데요. 어, 구구향 훠궈 같은 경우에는 기본으로 토마토, 백탕, 홍탕이 나온다는 것들이 상당히 좀 독특해요. 토마토탕은 먹어본 사람이 그렇게 많지는 않을 텐데요. 토마토탕도 아주 맛있어요. 그리고 거의 모든 것들은 셀프 코너에 있고요. 홍탕을 몇 개 먹으려면은 마라 소스를 육수용 넣으면 되고요. 주류나 중국 음료는 따로 주문하셔야 돼요. 소스도 맛있겠죠? 자, 부글부글 끓고 있는데요. 여기 그 훠궈에 제가 추천하고 싶은 거는 감자하고 고구마, 그리고 배추, 그리고 피시볼 이런 것들은 필수로 넣으면 맛있어요.